이 세상은 결국에는 흘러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무언가 작게 시작한 일이 계속해서 그 일을 그냥 해내다 보면 눈덩이를 이렇게 굴리면 점점 점점점 그 눈덩이가 이렇게 불어나잖아요. 나의 작은 행동들이 하나씩 하나씩 작게 모여서 결국 눈덩이처럼 불어나 어느 순간 그 거대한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. 여러분은 성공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신가요? 저 같은 경우엔 오십칠 층 한강뷰가 보이는 고층 아파트에서 사랑하는 아내와 저기 보이는 근사한 야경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 떠오르곤 해요. 혹시 여러분도 여러분이 꿈꾸고 고대하는 그런 성공적인 모습, 혹시 그렇게 인생을 바쳐서 도달하고 싶은 그 목표 지점이 있으신가요? 이번 영상의 주제는 성공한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? 라는 주제로 가져왔어요. 만약 이미 여러분이 그리는 그 성공적인 모습을 구체적으로 그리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통해 아, 저러한 모습의 성공도 있을 수 있겠구나 하는 정도로 가볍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 성공이라는 단어를 막연한 모습으로 대하고 있으셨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인생을 바쳐서 도달하고 싶은 그 성공적인 모습, 지향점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바로 이제 영상 시작해 볼 건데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어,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내가 바라보고 있는 그 성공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지 한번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의 성공을 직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카드 세 장을 뽑았고요. 그리고 현 시점에서 여기 이렇게 성공적인 모습으로 도달하기까지 어떠한 태도로 나아가야 하는지 조언점 카드 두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 장씩 확인해 볼 건데 가장 먼저는 내가 바라는 그 성공적인 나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 세 장의 카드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카드 세 장 확인해 봤는데요. 어, 먼저 스트렝스, 인내 카드가 나왔어요. 그리고 육 번 컵 카드, 그리고 King of Pentacle, 왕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. 이 세 장의 카드로 봤을 때 여러분이 바라고 있는 그 성공적인 모습은 꽤나 이 금전적인 보상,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확고한 상태로 보여져요. 동전을 든 왕의 카드예요. 궁전 카드 중에서는 소년, 기사, 여왕, 왕 이 네 단계의 에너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단계의 동전이거든요. 여러분이 목표로 하고 있는 그 금전, 자산의 수준 정도가 있을 거예요. 그것을 달성해낸 모습. 그리고 이 스트렝스, 인내 카드에서 보면 여기 보이는 이 메비우스의 띠, 어, 이 무한대를 가리키고 있는 이 메비우스 띠 자체가 영구적으로 지속되는 그런 에너지의 흐름 자체를 보여주는 것 같거든요. 내가 이룩한 이 경제적인 성공, 부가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는 모습을 여러분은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 이 육 번 금잔 카드에서 보면 무언가 화려해 보이는 이 배경 안에서 졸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 무언가 무기력해 보이는 모습이에요. 우리가 이 금전적인 보상이라는 것, 이 사람마다 그 기준은 다르겠지만 분명 일정 금액 이상 나에게 들어온다면 그 금전적인 목표는 더 이상 나의 목표점이 될 수 없을 수 있거든요. 뭔가 이런 물질적인 성공을 영위하다 보니 다소 나태해지거나 무기력한 모습으로 보여지는 이 카드의 형상이 보여져요. 자, 정리해보면 이 성공을 영위한 나의 모습은 동전을 든 왕의 카드처럼 물질적으로 충만한 상태, 이 모습 자체가 그 성공이라는 모습에 근접한 형태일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지금 이 모습을 향해 나아가는 여러분께 이 세상이 드리는 조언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좀 섬찟한 카드가 나왔죠. 데스, 죽음 카드가 나왔어요. 그리고 이 팔 번 동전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팔이라는 숫자, 뭔가 이 지금 인내 카드에서 보여지는 이 메비우스 띠와 비슷한 형상이거든요. 즉 동전을 줄줄이 잇고 있는, 뭔가 줄줄이 뭔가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이에요. 장인 카드라고도 부르는데 한 자리에서 꾸준하게 노력하는 모습을 뜻하는 카드거든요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현재 어떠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다양한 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수많은 가지수를 제외하고 그런 수많은 모습을 일단은 제외하고 카드가 주는 메시지에 조금 더 집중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이 데스 카드 같은 경우에는 죽음을 뜻하는 것을 아실 거예요. 좀 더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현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습 자체가 끝이 나야 성공으로 나아가는 그 여정이 비로소 시작될 수 있음을 뜻하는 카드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생활 패턴, 그리고 뭐 인간관계가 될 수도 있을 거고 어떠한 커리어적인 것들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우리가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잖아요. 무언가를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또 내가 과감히 포기하고 끊어내야 할 요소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여기까지 말씀드렸을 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직감적으로 뭔가 떠오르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어, 내가 너무 나태했나? 또는 아, 이 일을 지금 끝내라는 건가? 아니면 이 관계를 끝내라는 건가? 아니면 이 상황을 하고 있는 여러 가지의 직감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지금 떠오르는 그것, 바로 그것입니다. 그것을 정확하게 끝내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해요.
그리고 많은 공을 들여야 된다고 합니다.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. 카드가 강력한 조언을 주고 있는 형태로 보여지는데요. 특히나 지금 여러분이 바라고 있는 그 성공적인 모습 자체가 금전적인 성공이잖아요. 뭔가 내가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상태, 게다가 그게 영구적으로 지속될 수 있는 구조까지 완성을 해야 되는 모습이에요. 어, 좀 따분함을 느낄 정도로. 사실 자기계발서 한두 권 정도 읽어보면 이렇게 사장이 나태하면서 돈이 그저 굴러들어올 수 있는 이 구조 자체를 만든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아마 단번에 아실 수 있으실 텐데, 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그 길 외에 나머지 것들은 과감하게 정리해야 된다라고 카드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많은 공을 들여야 된다라고 하고 있어요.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자, 카드 자체가 좀 굉장히 이제 직관적으로 나오면서 조언점 카드 역시 좀 강렬하면서 임팩트 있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왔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 궁금한 것 같아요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현재 여러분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, 어, 어떻길래 좀 이렇게 강력한 조언이 나오는지 여러분의 현재 모습에 대해서도 한번 추가 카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, 만약에 지금 이 세 가지 카드 중에 한 장이라도 뭔가, 어, 나의 모습 같은데 하는 그런 직감이 불어온다면 강력하게 주고 있는 이 메시지를 좀 더 꼼꼼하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과감하게 내가 정리하고 끊어내야 할 것은 무엇인지 판단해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, 현재 여러분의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드가 좀 굉장히 일관성 있게 나왔는데, 먼저 팔 번 컵 카드가 나왔거든요. 여덟 개의 금잔이 쌓여져 있는 형태인데 이 금잔을 보면서 다음 챕터로 이동하고 있는 이 모습이에요. 근데 이 이동하고 있는 이 소년의 시선을 보면은 이 금잔을 향하고 있거든요. 이건 지금 미련을 뜻해요. 지금 현재 무언가 놓지 못하고 있는 미련이 있어 보여요. 그리고 여러분은 현재 King of Sword, 왕의 칼카드 정도의 이 능력을 지닌 사람이라고 보여지거든요. 어느 분야에 전문성을 좀 가지고 있는 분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 휘두를 수 있는 이 칼의 에너지 자체가 지금 가장 높은 단계인 왕이거든요. 능력도 굉장히 있어 보인다. 게다가 이 번 나무 카드, 이 여인이 이 지구본을 보면서 자신의 야망을 들여다보고 있는 카드예요. 내가 지니고 있는 비전, 목표점이 확실한 분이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세 장의 카드로 봤을 때 이 두 장의 카드가 좀 이어져 보여요. 무언가 지금 여러분은 능력도 있고 게다가 야망도 있어요. 사실 이런 야망이 있기 때문에 이 금전의 왕, 그리고 심지어 이 구조를 영구적으로 지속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구조를 생각할 수 있는 분이거든요. 그런데 아직까지 이 성공이라는 영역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언가 내가 놓지 못하고 있는 미련, 그 미련 때문에 이동하고 있는 나의 발걸음이 좀 더뎌질 수도 있겠고, 심지어는 아직 제자리에 서서 내 계획을 적극 실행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카드가 말해주고 있는 조언은 발걸음을 빨리 옮겨서 여러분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그 비전을 향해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의 현재 모습과 이 조언점에서 어 뭔가 죽음, 미련이라는 키워드, 어, 이 두 가지 키워드를 들었을 때 어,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떠오른 그 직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그 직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직감이라는 건 여러분이 이렇게 목표로 하고 있는 그 지점을 이미 달성해낸 여러분의 그 오 차원 세계에서 여러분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 그 자체거든요. 왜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. 이미 이러한 성공을 이뤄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그 감정을 충실히 느낀 이후에 오히려 반대로 내가 이것들을 어떻게 이뤄낼 수 있었을까 하는 다시 한번 나의 그 발자취를 되돌아보는 구조로 나의 그 미래 계획들을 설계해낼 수 있다면 그것이 소위 말하는 그 끌어당김의 법칙을 완성하는 비법이 될 것 같아요. 이 세상은 결국에는 흘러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무언가 작게 시작한 일이 계속해서 그 일을 그냥 해내다 보면 눈덩이를 이렇게 굴리면 점점 점점점 그 눈덩이가 이렇게 불어나잖아요. 나의 작은 행동들이 하나씩 하나씩 작게 모여서 결국 눈덩이처럼 불어나 어느 순간 그 거대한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거든요. 이번 영상에서 주는 그 직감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지금 정리해야 될 것들, 나의 미련 때문에 지금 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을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반드시 여러분이 그리고 있는 이 성공적인 모습이 여러분의 현실이 될 것을 굳게 믿고 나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분명 잘 될 운명으로 나아가고 계시니 나 스스로를 믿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성공을 향해 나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작가 이훈만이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